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베스도가 부임한 지 삼 일 후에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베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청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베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랴에 구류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베스도가 그들 가운데서 팔 일 혹은 십 일을 지낸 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고 바울을 데려오라 명하니, 그가 나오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둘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능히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베스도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바울더러 묻되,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 앞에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사도 바울처럼 우리가 사명을 쫓아나갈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실력, 더 좋은 무엇인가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길 원하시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옳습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방법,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일사천리로 모든 것이 잘 풀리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만사 형통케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거보다 더 중요한 기도, 잘 되게 해달라, 해결되게 해달라가, 아, 해결, 해결되게 해달라, 이런 기도보다 Ready go! 오늘 저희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바울처럼 사명을 쫓아나갈 때 우리는 사명을 쫓아나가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십니다. 우리는 더 좋은 환경, 더 나은 조건, 더 좋은 실력, 뭐 더 좋은 곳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길 원하시지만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생각이 높으시고 더 마음이 크시고 더 좋은 방법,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일사천리로 형통하게 잘 풀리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 정말 기도해야 될 것은 우리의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장애물을 물리치, 물리쳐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우리 자신의 변화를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용기를 달라, 나에게 담대함을 달라, 인내를 달라, 나에게 용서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지혜와 명철함을 주셔서 이 환경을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 우리는 우리 자신의 변화를 위해서 먼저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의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의 이 사명을 통해서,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라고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면 하나님은 우리 생각보다, 우리 기대보다 더 크게 하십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우리, 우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지만 하나님이 인도하시면 그 인도하심대로 맡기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는 겁니다. 잠언서 십육 장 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계획할지라도 우리가 이룰 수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셨고 또 결국은 그 일을 이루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조심스럽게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고 우리의 삶을 설계하고 계획할지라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 엄청난 일이어서 우리가 꿈, 꿈밖에 꿀 수 없었던, 우리가 상상도 못할 그 일들을 현실로 만들어주시고 또 때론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다르게 전혀 다른 방향으로 바꿔주실 때가 많습니다.
때로는 우리는 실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는 당황스럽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이끄심이 최선입니다. 미국의 똑똑하고 젊은 변호사였던 척 콜슨이 영향력 있고 권력 있는 자리까지 오르자고 계획을 했습니다. 닉슨 대통령의 특별 보좌관이었던 그는 주님께서 간섭하시기 전에는 승승장구하면서 계속 높은 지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그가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연루돼서 감옥에까지 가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이 위기 중에, 이 고난 중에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는 교도소 선교의 지도자로 쓰임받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사명을 찾은 겁니다. 그리고 사명을 찾은 그의 삶을 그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현재 삶, 현재 내가 이 사명을 쫓아 사는 삶은 과거에 정계에서 누렸던 부귀영화보다 훨씬 즐겁고 보람있고 행복하다 간증합니다. 우리는 대부분 우리 인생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 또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해보았을 겁니다. 어떤 일을 하려고 계획을 세웠는데 나중에 보면 이 일이 꼬였어요. 근데 하나님은 오히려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요. 여러분, 우리의 방법이 언제나 옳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언제나 옳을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데 늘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면서 나가야 됩니다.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계획보다 완벽하다. 이걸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그분의 계획은 우리의 계획보다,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광대하십니다. 노르웨이, 노르웨이 바닷가에 한 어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두 아들과 고기를 잡아서 생계를 유지하면서 살았는데 아들들도 좋은 어부가 되기를 바라는 그런 소박한 꿈을 꾸면서 살았습니다. 어느 날 여름날 세 부자는 손을 흔들면서 만선을 비는 아내의 배웅을 받으면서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오후가 되자 그처럼 활, 화창했던 날씨가 갑자기 음산해지면서 바람이 세차게 불어오더니 급기야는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한 겁니다. 주인은 칠흑같이 깜깜해지고 장대비가 사정없이 쏟아부었습니다. 세 부자는 서로 격려하며 맹렬히 배전을 때리는 파도와 싸워보았지만 모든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이길 수 없는 극한 상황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절망의 밤이 찾아왔습니다.
그때 아빠가 아이들에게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얘들아, 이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자. 아버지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때 자녀가 소리칩니다. 아버지, 아버지, 보세요. 저쪽이에요. 저기 점점 커지는 불기둥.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겠어요. 이제 우리는 살았어요. 세부자는 희망을 품고 필사의 힘을 다해서 불기둥이 피어오르는 포구를 향해서 노를 저어갔습니다. 가까스로 포구에 도착한 세부자는 선창에서 기다리고 있던 아내를 보고 기쁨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환성을 지르며 달려와야 될 이 어부의 아내는 아주 고통스러운 표정, 괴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당황한 어부가 물었습니다. 여보, 우리가 이렇게 천신만고 끝에 살아서 돌아왔는데 당신은 기쁘지 않소? 그러자 아내가 막 울면서 말했습니다. 여보, 저기 저렇게 불기둥이 피어오르는 저 불기둥이 뭔 줄 아세요? 저거 바로 우리 집이 타고 있는 거예요. 여보, 미안해요. 당신과 아이들이 걱정돼서 창문을 열고 이렇게 내다보다가 그만 등잔불이 바람에 쓰러지는 바람에 집이 홀랑 타버렸어요. 여보, 이제 우리는 어쩌면 좋아요. 그 순간 실망해야 될 이 어부가 깜짝 놀라서 감사의 탄성을 질렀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보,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집에 불을 놓으셔서 우리의 생명을 구해주셨어요. 이제 우리가 살아서 돌아왔으니 집이야 새로 지으면 되지 않겠소? 하나님의 놀라운 이 섭리에, 이 섭리를 깨달은 네 식구는 부둥켜 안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신뢰한다면 우리의 계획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또는 우리의 삶이 갑자기 이상한 방향으로 방향이 바뀐다고 할지라도 두려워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계획보다 훨씬 더 낫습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우는 것은 현명한 일이지만 궁극적으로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길을 순종하며 나가는 것, 그것이 최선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길은 우리가 계획하고 선택했던 그 길보다도 언제나 훨씬 더 좋은 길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믿으십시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연필로 계획을 세우되 지우개는 주님께 드리라.
여러분, 우리 이렇게 살아야 돼요. 우리 나름대로 계획을 세우지만 언제든지 주님이 지우고 다시 쓸 수 있도록, 다른 방향으로 인도하실 수도 있도록 우리는 늘 열어놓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지금 현재 나에게 되어지는 일이 불만족스럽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서 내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 또 기도하면서 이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은 분명 더 좋은 길로, 더 나은 길로 우리를 이끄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보다 더 크고 광대하며 위대하시며 옳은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되어지는 잘못된 일, 우리의 실패, 우리의 고난에 우리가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라면 우리가 더욱더 담대하게 기뻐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으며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현재 상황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우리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를 늘 묻게 하시고 기도하며 순종하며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우리가 이끄는 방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이끄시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인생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